응? 네. 아, 그거야 뭐 시켜주시면 영광이죠. 감사합니다. 네. 그럼 잘 부탁드려요. <laughs>
너 뭐야, 새로운 일거리라도 들어온 거야?
내가 아니고 영웅이에요.
영웅이?
영웅이가 텔레비전에 처음 하는 심부름이란 프로에 출연을 하게 됐어요.
처음 하는 심부름이란 게 이건가?
아주 작은 일이라도 아이들한테는 커다란 드라마다. 처음 하는 심부름. 그것은 아이에게 큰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것이다.
<laughs>
당신 어쩌려고?
<laughs> 이렇게 커다란 응가 나왔다. <laughs>
우리 애한텐 숨겨진 재능이 있어. 혹시 어쩌다 스카웃돼서 아역 스타가 되면 어쩌지? 이런 기대와 착각에 빠져있는 부모도 아마 적진 않을 거다.
와우! 와우! 와우!
일대 충격, 영웅의 텔레비전 출연. 어머, 어서 들어오세요.
제가 바로 감독입니다.
어머나, 그러세요?
제가 만든 프로는 모조리 인기 프로지요?
네.
야, 근데 아드님은?
예, 저 시키신 대로 지금 남편이 산책 데리고 나갔어요.
좋아, 빨리빨리 해치우자. 들어가도 되겠지요?
아, 그럼요.
실례합니다. 카메라 세트 오케이입니다.
자, 아주머니.
아, 네, 네.
아드님 얼굴이 잘 보이도록 이쪽을 향해서 서게 하세요.
아, 네.
카메라가 그쪽에 있으니까 아주머니가 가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머나, 벌써 돌아왔네.
얘들아! 어서 손 씻어야지!
자, 카메라 돌립니다.
예? 아, 그치만 미리 연습도 안 하고요?
아, 저는요, 그런 걸 싫어해요. 연습을 미리 하면 자연스러움이 안 나오거든요.
그치만...
자, 편안하게 갑시다. 이제 진짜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요, 어느 정도 긴장감이 있는 게 나으니까, 괜찮아요. 자, 스타트!
우와, 엄마 아빠가 냄새나는 방구 꿨어.
<laughs> 여보, 그 텔레비전 사람들 아직 안 왔어? 하여튼 그렇다니까, 방송하는 사람들. 에이구.
여보.
응? 왜 그래? 응?
<laughs> 영웅아, 부탁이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눈앞이 노래졌어. 구구구구.
응? 영웅아, 너 너무했어. 아빠 체면도 좀 생각해줘야지.
뭐야? 무슨 부탁?
있잖아. 엄마 심부름 좀 갔다 오라고. <laughs>
어? 나 혼자?
영웅이는 이제 오빠니까 문제 없지?
엄마는?
엄마는 이제부터 일해야 되거든. 부탁한다.
싫어! 아,
영웅아, 착하지?
나만 시켜, 왜 담비는?
담비는 아직 어리잖아.
담비는 어디 가나? 그럼 아빠 시키면 되잖아.
아, 아빠는, 그래. 거래처 전화해줘야지. 바빠라.
안녕하십니까.
예.
이거 싫어, 싫어, 싫어! 왜 싫어?
부탁이야, 영웅아. 다른 때는 심부름이라고 하면은 가지 말라고 해도 쫓아가면서 꼭 이런 때는 이렇게 손발이 안 맞는다.
싫어!
저런 영웅 녀석.
맞다! 그 대신 너 좋아하는 과자 한 개 사도 돼.
끈적끈적 풍선껌 사도 돼?
그럼.
그럼 갈래! 영웅이 심부름 갈래!
됐다! <laughs> 자, 이거 돈이야. 떨어뜨리면 안 된다. 주머니에 잘 넣고 가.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정말. 슈퍼 가서 마늘이랑 우유 사고 거스름돈 받아갖고 와, 알았지?
끈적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풍선껌.
전혀 안 듣고 있군.
사러 가자. 풍선끈적 풍선껌, 끈적끈적.
그래, 메모를 써주자. 마늘이랑 우유? 이것도 주머니에 넣어줄게. <laughs> 잘 넣고 가라. <laughs>
네. 담비도 갈 거야.
어?
오빠만 가면 진짜해. 담비도 갈 거야.
그래, 그래. 하...
풍뎅이 벌레 뿡! 풍뎅이 벌레 뿡! 개구장이 어린이도 풍뎅이 벌레 뿡!
이렇게 해서 졸지에 담비까지 출연하게 돼버렸다. 괜찮을까? 애들끼리? 생전 처음이에요. 여태껏 한 번도 애들끼리 보낸 적 없다고요. 저래봬도 속으로는 얼마나 긴장되고 무섭겠어요. 그쵸, 그쵸?
아주머니 좀 진정하고 계세요.
당신이 긴장해서 어쩌려고 그래.
그래도.
실패해도 괜찮아. 아이들 있는 그들의 모습을 기념으로 남겨두면.
맞아요, 허여보. 그래요.
담비야, 끝말잇기 하자. 엉덩이!
와, 이걸 어째!
다른 땐 이런 일 절대 없는데.
그럼, 찌찌!
저기, 이거 방송 금지 용어죠. 나중에 다 삭제시키는 거지요, 네.
어쭈!
애들인데 뭐 어때서요? 자연스럽고 훨씬 더 재밌는데요.
그치만 전국적으로 다 방송이 될 텐데 제발 내보내지 마세요.
숨 막혀요. 이건 놔요.
미안해요.
어디 가니? 그쪽이 아니야!
와!
암만 모니터에다 대고 외쳐봐야 안 들려요.
담비야, 이것 봐라. 제키꼴이다.
아, 안 돼. 이거 집안 망신이야.
그래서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뭐라고요? 당신도 애들한테 기념도 되고 좋다고 그랬잖아요.
도대체 말이야, 담비가 잡지 못한다고 그럴 때도 결국엔 망쳤잖아. 정말 철딱서니가 없다니까 당신은.
지금 그런 말이 무슨 소용이에요? 쫀쫀해가지고, 아이고.
뭐라고? 내가 없는 말 했어? 해보자는 거야!
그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나중에 편집 같은 거 하실 거죠? 여긴 카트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얘들아, 엄마는 어디 계시니?
집에 계세요.
이 어린애들만 내보내다니, 이런.
어머나, 우리 아파트 관리인 아저씨예요.
네? 심부름이라고? 이렇게 어린 애들한테 심부름을 시키다니 도대체 어떻게 된 엄마인지 모르겠구나. 정말. 에이. 따라와라. 아저씨랑 같이 집에 가자.
안 돼! 끈적끈적 풍선껌 사야지! 끈적끈적 사야 돼!
착하지? 어서 와라.
아, 이거 놔요!
얘들아!
아빠다!
아, 네, 죄송합니다. 사실은 이거 처음 하는 심부름이란 프로그램 촬영하는 거예요.
뭐요 그게?
저기 저쪽에 카메라 보이시죠?
아, 그럼 이거 텔레비전에 나오는 겁니까? 아이, 곤란한데. 아이고, 어쩐다지. 아이, 그러니까 몰래 카메라 같은 겁니까? 예.
네, 뭐 그런 거죠. 소란 피워서 죄송합니다.
아이, 저, 방송은 언제입니까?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촬영 중이라서 실례합니다.
아이, 정말 피곤하게 만들었구만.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아빠, 일하는 전화 다 한 거야?
신부름 가자.
응. 아빤 집에서 기다릴게. 잘 들어, 얘들아. 아빠가 지켜보고 있을 테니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
아니, 바깥 양반이 꽤나 설치시는구만요.
아니에요. 이렇게 말했지만 아닌 게 아니라 맞는 말이다.
풍뎅이 벌레 뽕! 풍뎅이 벌레 뽕! 어? 텔레비전 차다. 뭐야? 텔레비전 촬영하나 보다. 한번 가보자.
세상에나, 겨우 목적지인 슈퍼에 도착했는데. 그 다음 결말은? 텔레비전 방송 처음 하는 심부름에 출연하게 된 영웅이와 단비. 간신히 슈퍼까지 도착하긴 했는데 과연 훌륭하게 심부름을 해낼 수 있을까? 이제부터가 진짜다.
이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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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일대 충격, 영웅이의 텔레비전 출연 2.
거기다! 영웅아!
그래, 거기 우유가 눈앞에 있잖아.
어디야?
아,
이상하네.
어쩌지?
아닌데.
뭐?
아.